저는 회사를 다니면서 하루에 두세 시간 정도 부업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퇴근 후에요. 근데 이게 좀 안정되기 시작하니까 새로운 게 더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2019년에 유튜브를 처음 시작했습니다. 근데 직장인들은 다들 공감하시겠지만 회사를 다니면서 뭔가 한다는 게 쉽지 않잖아요. 저도 마찬가지였어요. 보통 아침 7시에 일어나서 출근 준비를 하고 회사에 도착하면 9시가 됩니다. 그리고 6시 칼퇴를 해도 집에 도착하면 7시 30분은 되더라고요. 저녁을 먹고 두세 시간 정도 부업을 하면 잘 시간이 됩니다. 근데 이건 운이 좋을 때 이야기고 실제로는 집안일도 해야 되고 가족들이랑 시간도 보내야 하고 야근, 회식 등 하루에 두세 시간 확보하기도 정말 힘듭니다. 근데 여기다가 유튜브까지 하려니까 정말 막막하더라고요. 그래서 잠을 줄이기로 했습니다. 밤 12시부터 새벽 2시까지 유튜브를 하는 거죠. 이렇게 말하면 제가 정말 열심히 사는 사람 같아 보이는데 사실 중간중간에 게임도 하고 TV도 보고 그랬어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그래도 1년 정도 하니까 구독자도 10,000명이 넘고 추가 수입도 생겼습니다. 이렇게 열심히 살면 나도 언젠가 경제적 자유를 이루겠지? 라고 생각하면서 피곤했지만 혼자 뿌듯해하고 그랬어요. 근데 하루는 출근하려고 엘리베이터를 탔는데 저희 상무님이 제 뒤에서 이야기하더라고요. 야, 너 뒤통수가 왜 그러냐? 땜빵인가? 아, 이거 어릴 때 목욕탕에서 넘어져서 다쳤어요. 그래? 뭔가 찝찝함을 느껴서 사무실 화장실에서 잘 보이지도 않는 뒤통수를 보려고 혼자 낑낑댔는데 아무리 봐도 제가 알던 작은 흉터가 아니더라고요. 점심시간에 병원에 가니까 스트레스성 탈모라고 하더라고요. 사실 1년 넘게 잠을 하루에 4-5시간밖에 못 자니까 만성 피로와 편두통이 계속 사라지지 않았거든요. 그래도 젊으니까 괜찮겠지, 지금은 열심히 살아야지 라고 생각하고 버텼는데 탈모는 아니다 싶더라고요. 마침 그때 유튜버 신사임당님도 협심증으로 응급실에 실려갔다는 소식을 접했어요. 그리고 생각했어요. 아, 잘못하면 나도 정말 큰일 나겠구나라고요. 그래서 무작정 열심히만 살던 나를 뜯어고쳐야겠다 결심했습니다. 어떻게 하면 하루를 더 효율적으로 보낼 수 있을지, 주어진 시간에 더 건강하게 살 수 있을지 고민했어요. 별다른 아이디어는 없으니까 일단 닥치는 대로 건강, 뇌활용, 수면 관련 책들을 읽었습니다. 여러 가지 책을 읽다 보니까 결국 가장 중요한 건 잠이라는 결론을 내릴 수 있었습니다. 흔히 인생의 3분의 1은 자면서 보낸다라고 이야기하잖아요. 근데 제가 했던 실수는 이 3분의 1을 줄여서 더 많은 시간을 확보하려 했다는 겁니다. 사실 우리 몸이 자는 몸 따로 생활하는 몸 따로 있는 게 아니잖아요. 결국 잠을 줄이는 게 아니라 잠을 잘 자는 것이 나머지 3분의 2 활동에도 영향을 미치고 제 건강에도 도움이 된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건강을 지키고 인생을 효율적으로 쓰기 위한 수면 전략에 대해서 이야기할 거예요. 잠에 대해서 잘 이해하려면 첫째로 수면 부채의 개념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는 흔히 잠이 부족하다라고 이야기하잖아요. 그래서 평소에 잠을 잘 못 자도 주말에 푹 자면 괜찮겠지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물론 일시적으로 도움은 되지만 그게 수면 부채를 전부 갚을 수는 없는 거예요.
예를 들어 하루 7시간 자야 하는 사람이 매일 6시간 20분씩 잔다고 해볼게요. 그럼 하루에 40분이라는 수면 부채가 생기는 겁니다. 그리고 부채는 매일 40분씩 더 쌓이는 거죠. 빚이 계속 쌓이면 어떻게 될까요? 이게 돈이라고 생각하면 이자가 계속 늘어나서 갚기 힘들어지잖아요. 우리 몸도 수면 부채가 쌓이면 쌓일수록 점점 피곤해지고 낮 시간 효율이 떨어집니다. 그리고 이런 생활 패턴이 장기간 지속되면 결국 건강을 해치게 됩니다. 수면 파산을 겪게 되는 거죠. 저도 그 파산 직전의 시그널로 탈모가 왔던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이제 두 번째 의문이 생기셨죠. 그래서 수면 부채는 어떻게 갚는 거야? 스탠퍼드 대학 수면연구소에서 실험한 결과 매일 40분을 부족하게 잔 사람이 수면 부채를 완전히 갚기 위해서는 매일 13시간씩 3주 동안 자면 된다고 합니다. 아니 근데 학생, 직장인분들은 13시간씩 잘 수가 없잖아요. 그리고 집에서 13시간씩 3주 동안 자면 보통은 쫓겨납니다. 부모님이든 와이프든 당장 나가라고 할 거예요. 그래서 제가 했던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취침 시간을 밤 10시로 고정합니다. 10시인 이유는 성장 호르몬이 가장 활발하게 분비되는 시간이 밤 10시부터 새벽 2시이기 때문입니다. 성장 호르몬은 애들 키 크게 해주는 거 아닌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성인에게도 정말 중요합니다. 특히 신체의 휴식, 피로 회복, 노화 방지에 있어서는 최강의 호르몬이라고 생각해도 됩니다. 하루 24시간 중 가장 효율적으로 회복할 수 있는 골든타임을 놓치지 않기 위해서 취침 시간을 10시로 고정하는 겁니다. 10시에 잠이 들면 처음 이틀은 도저히 잠을 잘 수 없을 때까지 누워있는 게 좋습니다. 그냥 억지로 계속 자는 거죠. 수면 부채를 가장 많이 갚을 수 있는 시간이 처음 2, 3일이기 때문입니다. 만약 이 영상을 보시는 분이 직장인이나 학생이라면 금요일 밤 10시부터 시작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그래야 토요일, 일요일 아침에도 계속 잠을 잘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월요일 정도 되면 아침에 눈이 떠지기 시작할 겁니다. 보통 사람의 적정 수면 시간이 7, 8시간인데 우리는 밤 10시에 잤기 때문에 아침 7시에 기상을 한다고 해도 9시간은 잔 거잖아요. 그래서 훨씬 수월하게 일어날 수 있습니다. 이때부터는 밀린 수면 부채를 갚는 것과 동시에 자기의 적정 수면 시간을 찾는 과정입니다. 처음 눈 떠지는 시간이 취침 후 10시간, 9시간이었다면 수면 부채를 갚으면 갚을수록 자연스럽게 눈이 떠지는 시간이 빨라지게 됩니다. 그리고 수면 부채를 다 갚게 되면 눈이 떠지는 시간이 매일 일정해집니다. 일정해지는 시간이 바로 내 몸의 적정 수면 시간입니다. 그게 보통 사람은 하루에 7시간, 8시간 정도 됩니다. 저는 6시간만 자도 눈 떠지는데요. 저는 9시간은 자야 생활이 가능한데요. 이런 분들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적정 수면 시간은 유전적인 영향을 받기 때문에 사람마다 다를 수 있습니다. 어쨌든 중요한 것은 일정하게 눈이 떠지는 시간을 찾는 겁니다. 제가 언제 자야 하는지, 얼마나 자야 하는지를 알려드렸잖아요. 그럼 마지막으로 어떻게 자야 하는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잠을 잘 자기 위해서는 두 가지 수면 스위치를 켜야 합니다. 바로 체온 스위치와 뇌 스위치입니다. 자동차 엔진을 키면 온도가 올라가고 엔진을 끄면 온도가 내려가듯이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낮 시간에 활발하게 활동하기 위해서는 심부 체온을 올려줘야 하고 잠을 잘 자고 휴식을 취하기 위해서는 심부 체온을 낮춰줘야 합니다. 그중 가장 효율적인 방법은 잠자기 90분 전에 뜨거운 물에 15분 동안 목욕을 하는 겁니다. 그럼 심부 체온이 순간적으로 0.5도 정도 올라가는데 우리 몸이 원래 체온으로 돌아오기 위해서 열을 발산하기 시작하거든요. 약 90분 뒤에는 심부 체온이 원래보다 떨어지면서 수면하기 최적의 상태가 되는 겁니다. 만약 90분 전 15분 입욕이 힘들다면 잠자기 직전에 샤워나 족욕을 하고 자면 됩니다. 저는 처음 밤 10시 잠들기를 할 때는 90분 전에 목욕하는 걸 추천하고 그게 익숙해지면 잠들기 전에 샤워하는 걸 추천합니다. 그게 훨씬 더 실천하기 좋은 것 같더라고요. 뇌도 체온과 마찬가지로 낮 시간에는 활성화되고 밤 시간에는 휴식을 취해야 합니다. 만약 취침 전에 스마트폰, 게임과 같이 머리를 많이 사용하는 작업을 하면 뇌가 활성화 모드가 되어서 잠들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최소 수면 1시간 전에는 뇌를 과하게 사용하는 작업은 멈춰야 합니다. 신나는 노래보다는 클래식 같은 단조로운 노래를 듣고 시시각각 변하는 드라마나 영화보다는 지루한 책을 읽는 게 더 수면에 좋습니다. 특히 잠들기 20-30분 전에는 스마트폰을 보지 않는 게 좋습니다. 메신저, 게임, 유튜브 하나같이 뇌에 자극적인 활동들 뿐입니다. 저는 밤에 잠을 잘 못 자요 라고 말하는 분들 중 2명 중 1명은 잠을 못 자는 게 아니라 스마트폰을 하기 때문에 못 자는 겁니다. 실제 실험에 따르면 보통 사람이 잠드는 데까지 걸리는 시간은 7분, 잠을 잘 못 자는 사람이 잠드는 데까지 걸리는 시간은 평균 11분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잠자기 30분 전부터만 핸드폰을 사용하지 않아도 잠드는 데는 엄청난 도움이 됩니다. 이때 가장 많이 하는 실수 중에 하나는 손 닿으면 닿을 거리에 핸드폰을 두고 잠드는 겁니다. 이건 고양이 앞에 생선을 두는 것처럼 우리의 의지만으로 참기는 정말 힘듭니다. 스마트폰은 일어나서 가져와야 하는 테이블 위나 침대에서 가장 먼 콘센트에 충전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이렇게 작은 환경 설정만으로도 수면을 방해하는 스마트폰을 멀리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수면에 대해서 길게 이야기했는데 사실은 간단합니다. 첫 번째, 밤 10시에 잔다. 두 번째, 수면 부채를 갖고 적정 수면 시간을 찾는다. 세 번째, 잘 자기 위한 수면 스위치를 킨다. 근데 이렇게 밤 10시에 자면 도대체 언제 일을 하냐 의문이 생길 겁니다. 저는 밤 12시에서 새벽 2시까지 하던 유튜브를 새벽 5시에서 7시로 바꿨습니다. 일찍 자는 대신 아침 시간을 활용하는 겁니다. 이건 크게 두 가지 장점이 있습니다. 첫째, 온전한 내 시간을 확보할 수 있다. 즉, 나를 방해하는 사람이 없다는 겁니다. 새벽 5시부터 연락 오는 거래처도 없고 가족들도 모두 자고 있기 때문에 집중력이 흐트러질 일이 없습니다. 온전히 내 할 일에 집중할 수 있는 거죠. 두 번째, 뇌의 사고력과 판단력이 올라간다. 우리 몸은 밤이 늦을수록 결정 피로감이 누적되어 올바른 판단을 하기가 어려워집니다. 또한 정리하는 뇌에 따르면 하루에 사용할 수 있는 뇌용량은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늦은 시간보다 수면 후 뇌 용량을 채운 뒤 일을 하는 것이 훨씬 효율적입니다.
저는 무작정 잠을 줄이고 밤 늦게까지 일하는 게 노력이라 생각했던 내가 얼마나 어리석었는지 이번 기회를 통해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하면 하루 24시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할 것인지 생각하는 습관이 생겼습니다. 내가 정말 원하는 것을 이루려면 내 하루를 가장 먼저 바꿔야 하기 때문입니다. 인생의 지름길 쇼컷.